근데 여기에요. 진짜 심각한 셰셰7적이 있습니다.
네.
을사오적에 버금가는 셰셰7적. 얼마 전에 국회에서요. 중국의 서해 구조물 설치 규탄 결의안이 통과됐다고 해요.
네.
너네 서해 구조물 설치하지 마라 규탄하는 건데 그 와중에 굳이 기권을 한 7명이 있어요. 제가 읽어드릴게요. <laughs> 더불어민주당의 김영배, 이기현, 홍기원 의원, 조국혁신당의 신장식 의원, 진보당의 손설, 전종덕, 윤종오 의원, 이 7명이 서해 구조물 규탄하는 결의안에서 기권표를 던졌습니다.
네.
대한민국 의원 맞습니까, 이 사람들?
조사 들어가야 된다고 봅니다.
이 사람들 중국에서 도대체 어떤 뭔가 중국의 로비나 뭔가 이런 걸 받길래, 아니면 국가 간이 얼마나 뒤틀렸길래, 심지어 보수, 진보, 여야를 통틀어서 200명 이상이 찬성한, 250명이 찬성한 서해 구조물 규탄에 기권을 한 겁니까? 그러면 서해 구조물 잘했다는 겁니까? 이 7명은? 민주당이 추경안에서 이 예산도 깎았대요. 이 대응 방안 마련을 위한 연구 용역 예산 10억. 근데 그것마저도 민주당이 자기들 독단적으로 깎아버렸다고 해요. 서해 구조물 관련해서 우리가 연구도 하지 말자, 대응책을 세우지 말자는 게 아니면 굳이 30조 통과시키면서 이 10억을 깎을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10억이 30조의 예산을 통과시키는 비율로 보면 10억은 진짜 푼돈 예산인 거잖아요. 근데 이걸 굳이 굳이 빵원으로 만들고 깎았다는 건 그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감히 대국인 중국님들의 서해 구조물에 우리가 감히 대응책을 마련한다고? 이거는 소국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이야기야. 중국 성님들 심기 상하기 전에 우리가 알아서 깎자는 거 말고는 설명이 안 된다는 거죠. 진짜.
<laughs> 이거는 아니 이게 우리 국가라는 게 뭡니까? 영토, 영해, 영공을 침범하면 이걸로부터 지금 국민들을 보호하고 국가를 보호하는 게 국가 아닙니까? 국가의 기본 아닙니까? 여기 제가 이 간혹가다 이런 얘기하는데 저도 크리스찬입니다만은 왼쪽 뺨 맞으면 오른쪽 뺨 대줄 게 아니고요. 외교에서는 왼쪽 뺨 맞으면 오른쪽 뺨 같이 갈겨야 되는 거예요. 여기에 우리 국가나 국민을 위협하면 절대 이건 한 치도 물러서면 안 되는 겁니다.